아니, 그댄 진궁 아닌가?
조조, 오랜만이요.
음, 정말 오랜만이군. 차 한잔 하겠나?
수많은 백성이 죽어가는데 차가 넘어가겠소.
하, 역시 그 얘기를 하러 온 것인가?
그대의 아버지를 해친 것은 장계지, 도겸님이 아니오.
그 장계를 보낸 것이 바로 도겸일세. 부모의 원수와 한 하늘을 이고 살 수는 없지.
그렇다면 백성들은 그대와 무슨 원수를 줬소? 이는 의롭지 않은 일이니 그대는 군사를 거두시오.
날 버리고 떠날 때는 언제고? 지금 무슨 낯으로 이래라 저래라 명령인가? 누가 뭐래도 난 도겸을 죽일 것이다. 또한 서주도 피로 씻어낼 것이다.
다시 생각해보시오, 조조!
닥쳐라! 계속 그 얘기를 하려거든 당장 내 앞에서 사라져라!
서주 자사 도겸이 조조님을 뵙습니다. 이 도겸은 평소 조조님을 흠모하여 병사를 보내 조숙님을 호위하도록 했습니다. 그런데 장계가 조숙님을 해칠 줄 어찌 알았겠습니까? 이 도겸 반드시 장계를 잡아 그 목을 조조님께 바치겠습니다. 그러니 넓은 아량을 베푸시어 군사를 물려주시길 간청합니다.
그놈을 죽이면 내 아버지가 살아 돌아오시는가?
그러면 어떻게 해야 한이 풀리시겠습니까?
자네의 아들과 아비의 목을 베어오게.
네?
아니면 서주성 아래 자식을 가진 모든 아버지의 목을 베어오게.
어찌 그런...
흥, 이것도 저것도 안 되면 무엇으로 한을 풀어주겠다는 건가?
서주의 백성을 죽인다 해도 조숙님의 한은 풀리지 않습니다.
적어도 아버지 가시는 길에 벗은 만들어 드릴 수 있겠지.
아,
오늘 이후로 서주에는 풀 한 포기 남지 않을 것이다. 누가 저놈의 목을 베어오겠느냐?
아, 아.